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이번 영상은 두 가지 스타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쉽게 따라하는 영상 숏단발 비달사순 스타일의 비대칭 커트입니다. 정교하게 잘라서 더 선이 예쁜 커트예요. 정교만 같이 듣는 느낌으로 가볍게 배우기 좋습니다. 아시겠지만 제 영상이 어려운 커트를 쉽게 풀어서 자르는 영상들인데요. 초보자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공부해 보십시오. 쉽게 따라하는 영상 숏컷. 긴 머리에서 확 짧게 자른다면 초보자님들 당황하시죠. 긴 머리가 났다며 단발까지만 유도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 영상 몇 번 보시면 숏컷 동호에서처럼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영상의 키포인트는 가볍게 결들하는 반복입니다. 모든 커트의 기본인 숏단발 숏컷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예! 자세히 보야 보인다, 아래만큼 보인다. 보고 또 보고 집중해서 보십시오. 파이팅! 이 스타일만 이해하면 뭐 숏컷, 리프컷 그냥 여기서 다 기본 베이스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얹어야 돼. 긴 머리에서 짧게 자를 때는 얹으셔야 돼요. 텐션을 가하면 머리가 안 이뻐요. 기본적인 스타일은 귀 크시고 손은 두 마디입니다. 자, 두 마디죠. 그럼 여기로 와요. 그럼 귀에 넘겨서 살짝 이렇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오케이. 손 두 마디. 자, 귀 끝에서 자른다. 자, 한 마디, 두 마디. 여기죠. 그쵸? 영도로 먼저 잘라요. 항상. 가위질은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잘랐으면 어떻게 한다? 손 놓지 마. 손 놓지 말고 이 판들 있죠? 바로 영도. 보통 분들이 당기더라. 당기지 말고 바로 영도로 해서 사선으로. 섹션 그 느낌 그대로. 자, 여기도 똑같이 얹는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그냥 머리 잘랐으면 느낌 봐봐요. 살짝 라인이 나오죠? 첫 번째 라인은 그냥 갑니다. 영도로 해서 잘라줘요. 보이죠? 영도에서 잘라준다. 초보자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이렇게 잘라. 그렇지. 잡아당기면 안 돼. 잘랐으면 바로 손을 얹는다는 느낌으로 바로 연결. 보이죠? 영도로. 자, 우리 리프컷 배웠죠? 얹는다. 잘라주면 안 돼요. 여기도 얹는다. 잘라주면 안 된다. 잘라주면 어떻게 한다? 지금 보이면 약간 삐쳐요. 그쵸? 이래서 감싸는 커트가 중요한 거야. 자, 우리 아까 배웠죠? 덴티컷 할 때 판넬 확인하고 전체적 각도 든다. 어디? 사이드 기장 여기다. 그쵸? 여기만 잘라주면 돼. 전체적 각도 확인하고. 자, 그리고 바로 끌어와서 이 각도 이대로. 커트는 어떻게 한다? 자르는 것보다 어? 여기는 자를 게 없어. 그러면 자연스럽게 머리가 뻗쳤던 부분이 볼까요? 빗질해 볼까? 쏙 들어가요. 얹는다는 느낌으로. 영도로 먼저 잘라줍니다. 잘랐죠? 여기도 그냥 얹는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그냥 얹는다는 느낌. 누구지? 계속 당겨, 귀 쪽으로. 당기면 안 돼. 얹어야 돼. 자, 지금 머리 잘랐으면 약간 삐치는 부분이 있어. 그러면 귀끝에서 기준점을 잡아서 판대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천장 각도 든다. 여기죠. 그치? 여기서 바로 들어. 어, 여기가 끌려왔네. 자, 여기도 들어서 연결. 자, 들어서 연결. 그러면 머리가 자연스럽게 뻗치는 부분이 쏙 들어가요. 어때요? 잘라줘. 자, 여기도 잘라주고 어떻게 한다? 얹는다 느낌으로 보이죠? 가지고 오는 거야, 머리는. 제가, 제가 왜 아까 이쪽으로 가져오라고 그랬죠? 이나?
네.
제가 왜 이쪽으로 가져오라고 했죠?
감사합니다.
그거 말고. 자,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 가져오라고 그랬죠? 왕언니? 제가 왜 이쪽으로 머리를 가져오라고 그랬죠? 그것은 뭐지? 자, 보세요. 두 장이 나왔지? 나왔죠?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주고 들어갔죠? 여기는 들어갔잖아. 여긴 나왔잖아. 나온 부분은 감싸는 느낌이야. 그렇죠. 마차가. 잘라주지, 마차가. 여기도 천재 각도 확인한다. 확인하고 각도, 사이드 각도 확인한다. 여기만. 이게 드라이 없이 쏙 들어가는 커트 방법이에요. 드라이 없이도 쏙 들어가요. 안 뻗쳐요. 여기도 잘라주는 게 아니고 이건 들어갔죠? 어, 자를 게 없어. 그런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빗질하면 봐봐요. 말리기만 해도 쏙 들어가. 여기는 라인을 보고 어때? 쏙 들어가지? 영도로 먼저 잘라주죠. 영도 보인다? 보이죠? 여기도 머리가 가만히 있고 여기만. 자, 귀끝에서 머리가 형성이 됐다. 여기는 어떻게 한다? 그냥 가지고 온다. 보이죠? 여기만. 자, 가니요?
네.
이렇게 가면 안 돼. 자세는 가만히 있고 몸, 손만. 자, 이렇게만 오는 거죠. 그쵸? 몸이 이렇게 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면 파먹는 거야. 몸이 따라가면 안 돼. 제가 가만히 있죠? 이나씨.
네.
제 머리 자를 때 자세 움직여서 안 움직였어요?
안 움직였어요.
그렇죠. 손만 움직이는 거야. 자세 가만히 있어야 돼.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아까 똑같이 이게 반복입니다. 본다, 본다, 본다. 여기 사이드 여기만. 이거 잘라줌으로써 쏙 들어가요. 그쵸? 이게 두선 각도야. 이거 봐봐. 판대를 항상 창창주 각도 든다. 여기도 들어요. 자, 어때요? 딱 라인이 형성이 되지. 질감 처리만 어디를 한다? Two section 떠서 여기는 질감 처리를 많이 해줘야 돼. 보통 분들이 길으로 넘겨요. 여기는 질감 처리 많이 하고 여기는 그냥 보통으로. 그리고 여기서 여기만 잘라줘. 짧게. 그리고 여기 덮어. 그럼 어떻게 된다? 이게 숏컷에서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이야.
리프컷처럼.
이 스타일만 이해하면 뭐 숏컷, 리프컷 그냥 여기서 다 기본 베이스가 형성이 되는 거야. 여기서 봐봐요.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자르면 백 퍼센트 파먹어요. 그냥 머리가 얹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자, 일자로. 오케이? 조금만 더 자를게요. 약간 길다. 조금만 더 일자로 잘라주고 뒤끝에서 형성된다. 자, 머리 가져온다. 여기죠? 자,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도 어떻게 한다? 얹기만 하죠. 여기도 잘랐죠? 얹기만 해야 돼. 여기도 어떻게 한다? 손 이대로 얹기만 해야 돼요. 그럼 머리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돼요. 그쵸? 얹기만 한다. 가이드라인 잘라주지 말고 잘랐으면 바로 손을 기대기에서 연결. 여기. 그쵸? 여기도 얹기만 한다. 얹기만 한다. 여기도 얹기만 한다. 이, 이 반복이에요. 그럼 머리가 자연스럽게 나왔어 이제. 그쵸? 그럼 어떻게 하죠? 뻗친다. 자, 아까처럼 똑같이 어떻게 한다? 사이드. 여기야. 끝에. 밑에 있는 신경 쓰지 마요. 이 판넬만 신경 쓰면 돼. 자, 여기도 어떻게 한다? 들어. 들어서 가이드라인은 어디다? 여기죠. 여기만. 여기도 들어서 연결만. 초보자분들은 항상 가이드라인을 따라가셔야 돼요. 차이점이 뭔지 알아요? 저는 손이 가서 머리가 오죠. 얹죠. 여러분들은 당겨. 그러면 백 퍼센트 파먹어요. 떠! 안 돼. 얹어야죠. 얹어야지, 이렇게. 얹어야 돼. 긴 머리 짧게 자를 때는 얹으셔야 돼요. 텐션을 가하면 머리가 안 이뻐요. 그쵸? 여기도 어떻게 한다? 끝에서 머리가 가져오잖아. 끌어오는 것만 잘라줘. 여기도 봐봐요. 끌어오는 것만 잘라준다. 자, 여기만. 잘랐으면 어떻게 한다? 사이드 기장 보인다. 사이드, 사이드, 여기만. 자, 여기도 바로 전체적으로 들어서 연결. 여기도 연결만. 자, 그럼 머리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약간 나오는 거는 자르면서 보이죠? 이런 거는 자르면서 자, 연결, 연결, 연결. 뒤끝 제끼고 얹는다. 얹는다. 자, 얘는 포인트 커트 한번 잘라볼게요. 포인트 커트. 자, 여기도 얹는다는 느낌으로 연결해준다.
잘랐으면 어떻게 될까? 자, 사이드 사이드 각도 간격 익힌다. 이쪽 이쪽 여기만. 각도는 항상 구십 도 천체수 각도 연결합니다. 여기도 끌려오는 거 끌려오는 거 없어요. 그러면 안, 안 자르셔야 돼요. 그냥 머리가 이제 보면 싹싹 느낌이 쏙 들어가죠. 그쵸? 자, 여기도 끌려오는 거는 다 잘라주시면 돼요. 자, 연결한다. 여기도 자, 자 볼까요? 사이드 사이드 여기야. 이쪽 잘랐으면 여기죠. 이쪽 가이드라인을 버려도 돼. 여긴 버려도 돼. 여기만 가져오면 되지 이제. 여기만. 이것도 사실 필요 없어요. 여기만 가져와서 봐. 그럼 금방 자르지. 여기도 끌려오는 거 잘라준다.
이 센티미터.
첫 번째 판넬이에요. 자, 어떻게 한다? 여기서는 제가 한 육십오 도 들게요. 포인트 커트. Nape는 무조건 포인트 커트 자르셔야 돼. 포인트 커트. 연결. 들어서 바로 육십오 도 포인트 커트. 여기도 자세 가만히 있고 포인트 커트. 양쪽 끝에 여기는 안 잘라줘요. 육십오 도. 보이죠? 자, 깃선까지는 그냥 과감하게 듭니다. 육십오 도 들어요. 포인트 커트. 여기도 포인트 커트고 양쪽 끝은 여기는 안 자르죠. 영 도로 잘라주면 이런 느낌이에요. 자, 끝에는 안 자르죠? 영 도로 잘라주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무겁게. 그쵸? 무거운 느낌은 이런 느낌 잘라주면 되고, 저는 조금 더 들고 싶어요. 그냥 조금만 더 들고 싶어요. 일 센티미터만 더 잘라서 양쪽 끝만 안 잘라주면 돼. 이걸 잘라주면 파먹어요. 그래야 머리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쏙쏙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도 천체조각도 들어서 밑에 라인만 연결. 뒷머리는 블론드로 잘라주게 되면 머리가 너무 둔탁해요. 쏙 들어가죠. 천체조각도 들어서 연결만. 연결만. 자, 이 센티미터가 첫 번째 판넬. 양쪽 끝은 안 잘라준다. 어떻게 한다? 여기만. 육십오 도 끝에 연결. 여기도 바로 들어요. 끝에 안 잘라준다. 여기만. 뒤를 되게 단순하게 잘라야 돼요. 어렵게 자르면 안 돼. 봐봐. 여기도 천체각도 든다. 한 육십오 도 든다. 끝에 안 자르고 여기 연결. 그리고 여기 잘랐잖아. 그럼 딱 연결이 돼. 연결되죠? 그치? 쉬워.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뒷머리는. 뒷머리는 거저야, 거저. 자, 여기도 보이잖아. 여기 라인. 여기도 연결. 포인트 커트. 자, 잘라서 확인하고 조금 뒤를 볼렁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영 도. 영 도.
영도고 약간 너무 뚜껑머리다. 그럼 그때 천자주각도 들어서 약간만 잘라주면 이제 어떻게 한다? 쏙 들어가요. 그쵸? 이 느낌이 좋으면 이거 하고, 저는 조금만 더 들게요. 그냥 조금만 더 들어요. 뒤통수 납작한 사람들은 이렇게 잘라주는 게 더 좋아요. 그럼 볼롱이 사라져요. 그래야 머리가 볼롱해져요. 여기도 먼저 영도로 잘라주고, 자, 아, 너무 무겁다. 그럼 천자각도 들어서 사이드 여기 갈라인 때 보이죠? 여기 여기만 연결해주면 딱 연결이 돼요. 들어볼까요? 연결, 연결. 그리고 머리가 자연스럽게 이제 뒷머리 중간 연결, 여기도 연결, 연결. 어, 연결할 게 없네. 판넬에서 구십 도 든다. 삼각형 모양이 나와. 나오죠? 연결해줘야 돼요. 여기 보이죠? 여기도 들어서 오케이? 그 다음에 바로 앞머리 비대칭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비대칭으로 잘라줘요. 연결, 연결. 반대쪽으로 가져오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앞머리가 언밸런스처럼 예뻐요. 보통 섹션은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숱 적당히 있는 사람은 이 센티미터, 숱 완전 없는 사람은 삼 센티미터. 자르는 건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각도는 천자주 각도. 그리고 확인합니다. 확인하고 어디가 무겁다? 여기 좀 무겁다. 둘, 셋, 넷, 다. 확인하고 그냥 형식으로 수치면 안 돼요. 왜? 틴닝은 감성이에요. 감성이 묻어놔야 돼요. 어디가 치친다? 자연스럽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도 가볍게 칩니다. 가볍게 살짝만. 들어가서 느낌을 딱 본다. 이쪽 부분은 틴닝을 되게 많이 해줘야 돼요. 가벼워야 돼. 왜? 그냥 무거우면 뚱뚱해서 안 돼. 머리가 스타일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틴닝을 좀 해줘서 슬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자, 많이 해주고, 자, 느낌 보고 좀 가벼워졌다. 그쵸? 그 다음에 뒤에는 적당히, 밑에보다는 좀 덜, 살짝만. 하나, 둘, 가볍게. 자, 여기도 가볍게 잘라서 확인한다. 느낌을 보고, 이게 틴닝 이십오 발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많이 안 나가. 그치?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둘, 셋, 넷, 다. 그쵸? 자르고 확인합니다. 틴닝은 그렇게 해서 숱치면 돼요. 기본적인 거. 이 손님은 보시다시피 숱이 많아요. 일 센티미터 떠서 어떻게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음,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 치고, 자, 연결하고 느낌을 딱 본다. 어, 여기 무겁다. 어, 여기 무겁다. 자, 여러분들이 머리 자를 때 손님하고 말하면 안 돼. 집중해. 처음에는 커트할 때는. 언제 말을 한다? 스타일링 할 때. 어, 스타일링 하고 나서 이 손님이, 고객님이 머리가 너무 뻗는다. 그러면 드라이 해주면서 다음 스타일 제시해줘야 돼요. 다음 오실 때 커트하고 볼륨만 있게, 볼륨 매직이나 아이롱 볼륨만 있게 딱 해주시라고. 그럼 손질하기 너무 편하다고. 이 커트 스타일은 그래요. 멋있는 스타일, 약간 고급스러운 스타일이에요. 무게감 있잖아. 그래서 약간 볼륨감이 있는 게 좋아요. 아니면 그냥 약간 곱슬기가 있다. 약간만 곱슬기가 있으면 커트만 해도 되게 이뻐요. 그래서 완전 생머리 있는 부분은 그렇게 곱슬기 있게처럼 파마로 만들어줘야 돼. 볼륨 매직 아니면 아이롱 리프펌 반바퀴. 뿌리는 항상 살려주고.
앞머리.
오케이, 여기도. 그리고 항상 마지막엔 두상이 옆에가 양쪽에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항상 틴닝하는 거는 똑같아요. 커트는 이것만 알고 있으면 숏컷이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이고, 여기서 더 많은 걸 할 필요가 없어. 이것만 딱 기억나면 다 똑같아. 너무 화려하게 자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 커트 스타일 이해를 하시면 끝나!
여기는 볼륨 매직.
top은 너무 납작하다. 그럼 이십이 밀리미터로 반바퀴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혹시 커트 손님 오셨는데 펌까지 이야기 시간은 반바퀴. 커트를 잘 잘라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손님 같은 경우에는 막 시오다, 조금 무섭다. 그럼 앞머리 올려요. 이렇게 딱 올려서 여기만 뿌리만 살려주면 돼. 여기만 딱 살려서 여기는 살리면 안 돼. 이렇게 되면 이상해. top만 살리고 여긴 죽여줘. 이렇게. 이런 느낌이 딱 오셔야 돼요. 파마. 뒤에도 봤을 때는 어디가 살려야 된다? 옆모습 봤을 때는 위에 top 살리고 계란형 알죠? 딱 계란형 느낌처럼 뽕긋하고 여기는 있고 여기는 살짝 살짝 감싸는 느낌 딱 보이죠? 이렇게 계란형. 머리는 계란형처럼 해주는 게 가장 이뻐요. 커트나 드라이나. 바람은 세 가지 바람이 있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일 번은 뭘까요? 스트레이트, 피는 거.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중간 볼륨. 여기다 바람 주는 거는 웨이브. 같이 해도 여기다 바람 주면 웨이브가 생겨져요. 더 잘 져요. 보통 머리는 우리 중간 웨이브. 자, 기본적인 거는 롤을 잡았죠. 왼손 오른손 잡는 건 상관없습니다. 롤을 딱 잡는다. 엄지에다 힘을 줘야 돼. 이렇게 힘을 주죠. 자, 들어가죠. 원을 그려야 돼요. 원을.
원을 그린다. 자, 같이 엄지에도 힘을 주고 원을 그려. 이게 C컬. 그리고 여기 스트레이트는 스트레이트는 바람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끝에 뜬뜬뜬. 자, 원을 그리고 여기다가 바람을 준다. 그러면 웨이브. 자, 웨이브. 하나, 둘, 셋. 짧은 머리는 결 드라이만 하시면 돼요. 드라이를 많이 하면 더 아줌마 같아. 결 드라이 C컬로 살짝 살짝. 자, 죽인다. 많이 하지 말고 C컬만 할 거예요. C컬 여기 하나, 둘, C컬. C컬 살짝 굴러줘야 돼. 굴러줘야 돼. 끝에 뜸이 중요합니다. 끝에 뜸. 그쵸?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한다? 밑에는 어떻게 한다? 죽여줘야 돼. 이렇게. 귀 밑에는 무조건 어떻게 한다? 죽여줘야 돼. 귀 밑에는. 하나, 둘, 셋. 살려주고. 우리 보통 파마할 때 여기는 좀 살리잖아요. 여기는 살려야 됩니다. 여기는 살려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중간 바람 주고 끝에는 무조건 어떻게, 그러니까 연결. 밑에 연결 펴줘야 돼. 연결만. 뿌리까지 이렇게. 그래서 반바퀴만 꺾어줘봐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이 상태에서 봐봐. 올때기 온다? 롤을 저어야죠, 롤을. 한 번, 두 번 끝에 방향성대로 그냥 펴줘. 하나, 둘, 셋. 연결만 하면 돼요. 롤을 뿌리까지 들어가죠. 들어가서 바람을 살짝만 줘요. 그러면 바람을 어느 쪽에 해도 전혀 흐트러지지 않아. 여기도 뭐 옆으로 돌리고 싶다. 쭉 옆으로 돌리고 싶다, 이 머리는. 하나, 둘, 셋. 자, 여기는 손으로 그냥 같이. 그쵸? 아니면 몸이 가든지. 여기는 좀 살려야 되겠다. 앞에 가다 뿌리까지. 살릴 부분만 항상 뿌리까지 롤이 들어가줘야 돼요. 한 번, 두 번. 손이 힘들다. 하나, 둘, 셋. 몸이 또 가면 돼요. 몸이 이렇게. 봐봐. 몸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떻게 한다? 저는 이번 손만 갈게요. 하나, 둘, 셋. 손만 이렇게 하고. 커트선 그대로 가져와서 끝에만 펴주고 뿌리는 잡아줘야 오랫동안 머리가 유지가 돼요. 그쵸? 잡아줘야 오랫동안 유지가 돼요. 살릴 부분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뜨고 롤이 뿌리까지 들어간다. 바람 주고 하나, 둘, 셋. 백이십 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펴줘. 그때는 그냥 펴줘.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요. 살짝만 여기도 살짝만 바람 준다. 살짝 이렇게 바람 주고 여기다 바람을 주셔야 돼요. 여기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